대치동의 은마아파트 재건축을 뜯어보면 1996년부터 재건축을 시도했으니까 지금 29년째 추진 중입니다. 한 세대 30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2002년 시공사를 선정하고 2003년에 추진위원회 승인을 완료했지만 안전진단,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도입, 기부채납 이런 문제로 지금까지 사업이 지연되고 있었는데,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파트 재건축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재건축 추진단지들이 과연 진행이 잘 될까 염려가 많기 때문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신다고 봅니다. 저희 채널에 온 메일 하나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도 이 문제 듣고 나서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표영호님. 평소 부동산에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표영호님의 유튜브 방송을 보면서 진실되게 편협하지 않고 방송하신 것 같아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메일을 드리는 이유는 너무 답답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까 해서 막연하게 메일을 보냅니다. 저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수내동 양지금호 1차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표영호님도 잘 아시다시피 이곳은 지금 일기 신도시로 재건축을 위하여 선도지구로 선정된 아파트입니다. 처음 선도지구로 선정되었을 당시 뭔지 모르지만 다들 좋아했는데 현재는 실상을 알기 시작하면서 지금 아파트 간 대립과 격해진 감정으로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양 1, 5단지, 금호 청구 1, 3단지 그리고 상가 등이 엮여서 재건축이 쉽지 않은 지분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통합 개념의 지역이죠. 요즘 재건축할 때 상가 지분을 두고 말이 많다가 얼마 전에 상가 지분 쪼개기를 했다가 깡통된 곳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이슈는 한양 측의 주도로 진행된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통합재건축, 통합정산, 일명 통통을 목표로 일사불란하게 막무가내식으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다는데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양 측이 전체 이 가구수의 50%가 되기 때문에 절반 지분을 갖고 있으니까 막 이제 뭐 밀어붙인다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금호 1의 주민들은 대부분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 뭐가 뭔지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한양 측의 주도로 통통을 하게 되면 분담금 폭탄, 신탁사 예상액이 한 7억 정도로 대부분 현금 청산으로 내쫓겨야 할 판국입니다. 여기 재건축 분담금이 7억 정도 예상된다라고 했는데 전용 84제곱미터가 17억 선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금호 운영진의 문제입니다. 한양 재건축위원회와 결탁하여 금호 원주민의 목소리를 전혀 반영하지 않고 오히려 묵살하고 큰 평수 소유자들에게 개별적으로 접촉하여 큰 평수는 제자리가 가능한데 일부 적은 평수 사람들이 반대해서 문제다. 이런 식으로 갈라치기를 하고 있고, 얼마 전 뜻있는 분들의 강력한 요구로 금호 1차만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제자리 건축을 원한다가 95% 찬성으로 압도적 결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나몰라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두서없이 장황하게 글을 썼는데요. 핵심 쟁점을 요약해 주셨습니다. 이분께서. 첫 번째, 노후도시특별법의 문제점, 50% 찬성 얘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자리 재건축, 그리고 독립정산, 지분 정리를 하자 이겁니다. 이게 금호 쪽에 사시는 분들의 요구 사항입니다. 자, 두 번째, 감정평가의 공평성을 또 집었습니다. 시세 반영이 안 된 대지 지분을 기준으로 평가를 했기 때문에 한양 쪽에 몹시 유리한 조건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다, 이런 주장인 거죠. 자, 세 번째, 위에 1, 2번이 해결 안 될 경우 재건축 반대 또는 취소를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 헤매고 있습니다. 표영호님께서 혹시라도 저희에게 도움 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메일이 왔습니다. 자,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뻔히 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메일을 보내셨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한 저의 의견은 영상 말미에 말씀드릴 텐데요. 지금 이렇게 재건축 단지마다 거의 모두가 가슴앓이를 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재건축 단지 거의 모든 세대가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시거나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분담금도 문제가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재건축 단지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아파트마다 30년 연한을 지난 아파트들이 많이 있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면서 아파트공화국이다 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파트 열풍입니다. 아파트의 역사가 산업화와 함께 도시화가 시작이 되면서 1930년 대한민국 최초의 아파트 미쿠니 아파트로부터 역사가 시작이 되는데, 미쿠니 아파트와 충정아파트가 최초의 아파트입니다. 우리나라 충정아파트는 아직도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이 아파트의 출입구입니다. 정문이에요, 정문. 정문이 정말 독특하죠. 여기는 지하로 내려가는 입구 같은데요. 아파트 1층이에요. 1층. 여기 지금 공용 화장실. 예전에 그 한 20년 전만 해도 아파트에서 연탄을 사용했는데 연탄 창고로 쓰였던 곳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녀왔는데요. 현존하는 최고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실질적으로 일본인 손에 건물이 지어져서 다다미방이 아닌 우리나라식의 최초의 아파트는 해방 이후 1959년에 종암아파트가 바로 최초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단지형의 최초는 마포 아파트가 최초의 아파트 단지형 아파트입니다. 1964년에 지어서 1991년에 철거되면서 아파트 재건축의 역사가 바로 마포 아파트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때 그 마포 아파트가 어디냐? 지금 가든호텔 뒤에 마포 삼성아파트 그 자리입니다. 신기하죠? 자, 오늘 제가 재건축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서울 강남권 대표 재건축 단지라고 할 수 있는 너무나 유명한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 1979년에 지어졌으니까 지어진 지 한 46년이 됐고요. 재건축 추진만 29년째입니다. 그만큼 조합원분들이 지칠 대로 지쳐 있습니다. 오죽하면 재건축을 하고 나면 축하 공연으로 가수 아이유가 오는데 아이유가 환갑대가 되면 올 것이다 라는 농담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어르신은 50세에 재건축을 바라고 들어갔는데 지금 79세가 되신 분도 계시죠. 처음 이 은마 아파트의 분양가는 평당 68만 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정도 가격이었습니다. 보통 한 2천만 원 정도의 아파트를 분양했었던 그 시대인데 지금은 이 아파트가 27억 정도 하니까 뭐 대략 140배 정도 올랐습니다. 한 47년 만에 140배가 오른 거죠. 아무튼 지금 은마 아파트는 빠른 재건축을 바라고 있는데 은마 아파트를 얼핏 보기에는 금방 재건축이 될 것처럼 진행이 잘 되다가도 갑자기 멈추고 또 잘 가는 듯 보이다가 또 갑자기 멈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별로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여기보다 더 심한 곳이 있죠. 바로 여의도 시범 아파트입니다. 1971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55년차 됐습니다. 정말 오래됐죠. 여기는 국가에서 시범적으로 너무 튼튼하게 지었기 때문에 55년이 됐는데도 2017년에 돼서야 겨우 안전등급 D등급을 받았으니까 17년 때부터 재건축에 탄력이 붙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8년이 지난 지금도 진행이 순조롭진 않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이 서울시에서 24년 10월 1일 재건축 신속통합기획 신통기획의 단계별 기한을 맞추지 못하면 일반 재건축 사업으로 전환되는 단계별 처리 기한제를 도입했기 때문에 여의도 시범아파트를 그 첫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조합이 24년 12월 30일까지 노인복지시설 데이케어 센터를 정비계획에 반영하지 않으면 신통계획이 취소되는 상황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데이케어 센터를 사업지에 마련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서울시의 요구 조건 중에 하나인 데이케어 센터 설치를 주민들이 원래 반대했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이 물 건너갈 수 있었는데 이걸 주민들이 다시 받아들인 겁니다. 사실 데이케어 센터는 우리 사회에 반드시 필요한 필수 사항의 시설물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는 이 시대에 노인 돌봄 시설인 데이케어 센터가 초기 치매 노인을 포함해서 어르신들의 공간을 마련하는 일이기 때문에 선택이 아닌 필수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위치가 아주 최상급입니다. 여기 사는 제 선배가 하는 말이 녹물로 세수한다라는 거였습니다. 녹물이 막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그 정도로 배관이 오랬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 말고도 아주 유명한 아파트 압구정 반포와 같이 최고 입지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잠실 주공 5단지 역시 지금 재건축 단지입니다. 10년 넘게 이 사업이 계속 지연되다가 재건축이 드디어 이제 들어갑니다. 재건축의 속도가 살짝 붙으니까 거래 가격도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여기 조합원 여러분들은 정말 오래도록 기다리고 추진해온 결과가 지금 이제 시작된 거죠. 아파트를 재건축한다는 것 위에서 제가 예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어떤 조합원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추진하고 추진하다 보니 어느새 백발이 되어 이제야 겨우 짓는구나. 대치동의 은마아파트 재건축을 뜯어보면 1996년부터 재건축을 시도했으니까 지금 29년째 추진 중입니다. 한 세대 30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2002년 시공사를 선정하고 2003년에 추진위원회 승인을 완료했지만 안전진단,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 도입, 기부채납 이런 문제로 지금까지 사업이 지연되고 있었는데, 자, 가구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주민들의 의견도 이거 모으기가 힘듭니다. 추진위가 2017년에 이르러 정비계획을 다시 수립할 수 있었는데 중요한 건 앞으로도 산 넘어 산입니다. 지금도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이 은마아파트 지하 밑으로 50m 밑으로 지나가게 되는데 이 문제도 조합 측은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방향을 못 잡고 있습니다. 급행철도 GTX가 도심의 지하 50m로 지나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현행 건축법상 지상 건축물이나 시설물의 지하 한계 심도가 40m를 넘지 못하죠. 예를 들어 내 땅이라고 하더라도 지하 수백 미터까지가 내 땅이 아닌 겁니다. 지하 40m가 한계입니다. 그리고 도심으로 철도가 지나가야 도시 내에 지하철 역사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존 건물에 대한 보상비 등을 고려할 때 모든 인공적 시설물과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깊이가 바로 50m가 됩니다. 그래서 대심도 GTX에는 50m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재건축의 속도가 붙지 않는 가장 큰 이유 뭘까요? 분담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첫 번째 이유가 아닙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주민들 간의 의견 조율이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송전이 난무하고 소송전을 치르고 또 다시 의견을 구합하려고 하면 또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바로 주민들의 의견 통합이죠. 재건축 단지 거의 모든 곳이 이런 식입니다. 소송이 없는 곳이 없고 조합장이 그야말로 교도소를 안 간 곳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재건축에 착공이 들어간 단지의 경우는 사람들이 와 정말 최고다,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공했구나 라며 엄지를 들어주는 겁니다. 은마아파트 조합원들은 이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하십니다. 20년 전에 10년이면 재건축 된다고 하더니 정작 공사를 하려면 앞으로도 20년은 더 남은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사업 지연에 대한 우려를 말하고 있죠. 은마아파트를 저도 여러 번 가봤습니다. 제 지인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재건축을 마음적으로 그분들은 포기하고 내부 인테리어를 하고 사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외부를 가보면요, 이건 정말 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재건축의 또 다른 실질적인 문제는 요즘 크게 대두되고 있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분담금입니다. 이른바 수익성이죠. 은마아파트의 거래 가격을 보면 때때마다 들쑥날쑥 올랐다가 내렸다가를 하는데 최근 거래가를 보면 전용 84제곱미터의 경우 28억 정도에서 29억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3년인가요? 강남구청은 이 단지의 추정 일반 분양가를 평당 7,100만 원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용 84제곱미터의 분양가가 한 24억 정도 된다는 얘기죠. 59제곱미터는 17억 중반대에서 결정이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은마아파트의 재건축 성공 여부는 바로 분담금과 일반 분양 수익의 액수에 달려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뭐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죠. 현재 진행되는 방법으로는 은마아파트는 일반 분양으로는 수익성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의견 조율도 어렵고 또 오래 걸리는 겁니다. 좀 전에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그 분당 수내동의 메일, 자, 선도지구 선정으로 기분이 좋은 분도 계시지만 걱정이 많아진 분들도 많습니다. 이곳의 위치가요, 수도권에서는 정말 최고의 자리다 라고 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담금 문제와 또 이로 인한 주민들 간의 갈등, 이게 결국 진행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앞에 읽어드린 그 메일 내용 보면 이 내용이 있습니다. 재건축 반대 또는 취소를 하고 싶다, 이 내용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제 생각은요, 재건축은 주민 100%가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 누군가는 내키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그분의 의견도 중요하죠. 그러나 재건축의 비용을 줄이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속도입니다. 그래서 의견 조율의 시간이 곧 돈이라는 겁니다. 이거 잘하는 재건축 조합이 성공하는 조합이 되는 거죠. 의견 조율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현명한 댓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구독 설정하신 분들, 이미 설정하신 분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지금 설정하시는 분들 모두 25년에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표영호TV에서 25년, 26년엔 정말 부동산의 대변혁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판단하에 여러분께 무료 강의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특히 요즘 재개발과 관련된 지역에 땅을 잘못 사거나 지분을 잘못 사서 문제가 되는 일도 많죠. 그런데 재개발 지역에 내 집 마련하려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얼마 전에 신림동 쪽에서도 많은 분들이 그 지분을 좀 사고 막 이래서 뭔가 재개발 지역에 나도 내 집을 마련하겠다라는 분들이 있었는데, 잘못 사면요 아파트 입주권 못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정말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께 무료 강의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2월 1일 토요일, 연휴 기간 중에 토요일입니다. 11시, 오후 3시 두 차례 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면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거기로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방에도 고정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신청하시면 추첨을 통해서 초대를 드리겠습니다.